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소가 아름다운 보석 같은 미보치과 공윤수 원장입니다. 매주 화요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음, 한 주간도 날씨가 좋았고요. 어, 온 천지에 이렇게 좋은 꽃들이 피어서 참 아름다운 그런 계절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 또 특별히 황사가 심하고, 어, 그런데 공, 감기라든지 호흡기란 주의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입이 마르는 구강건조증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특별한 이유가 없이 입이 마르고, 어, 불편한 분들이 계시고요. 또 특별히 이제 연세가 드셔서 틀니를 장착하신다든지, 음, 이런 분들, 또 약물을 복용하시고, 어, 입이 마르는 증상, 뭐 이런 부분에 관련돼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좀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의외로 이렇게 그 약물들을 많이 복용을 하시잖아요. 성인병이라든지 또 항암 투여라든지 여러 가지로 인해서 약물을 많이 복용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나타나지는 증상이 우리가 보통 이제 약물을 먹게 되면은 속이 쓰리다, 뭐 이런 증상, 또 특별히 뭐 불편한 거는 많이 생각을 하시지만 구강건조증에 대해서는 생각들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결국 구강건조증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 구강건조증이 결국은 삶의 질하고 우리가 이제 음식을 복용하는 거라든지 여러 가지 말을 하는 거라든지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삶의 저, 질을 향상시키는 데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구강건조증으로 통해서 여러 가지가 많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 관련돼 있어서 좀 잘 알고 또 약물에 대한 어떤 부작용이나 또 할 수, 약을 먹어야 된다면 할 수 없이 그거에 대해서 예방하거나 또 아니면, 어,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치료들을 좀 받으실 수 있으면 상당히, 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주로, 어, 주위에서 접하는 그런 어, 기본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구강건조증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구강건조증이라서 우리가 이제 보통 다른 거는 뭔가 몸에 이상이 있을 때 조금만 이상이 나타나도, 어, 이상을 느끼고 그러지만 타액 분비, 침은 오십 퍼센트 이하 정도가 감소가 되어져도 기본적인 자각 증상을 느끼지 못한다고 합니다.
벌써 내가 구강 건조감을 어, 느끼고 그렇게 본인이 인지할 정도가 되면 타액 분비량이 상당히 어, 감소한 그런 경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이 타액 분비가 안 되어지면 침만 분비가 안 되어져서 문제가 아니라 거기에 그 균형이 깨지기 때문에 우리 구강 내에는 칠백여 종 뭐 이상 이런 균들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세균들이 과다하게 번식을 하거나 또 그리고 구강 내에는 곰팡이 등 다양한 것들이 이제 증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고요. 또한 그 구강건조증은 다양한 구강질환의 발생, 진행 이런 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은 영향을 굉장히 많이 줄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보셨, 보신 저 사진과 같이 왼쪽에는 기본적인 어, 건강한 혀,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구강건조증이 있는 어, 그런 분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구강 주위에 오른쪽 보면은 입술 어, 주위에 보시면 빨갛게 이렇게 이제 돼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입술 쪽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도 결국은 이게 이제 그 구강건조증이 있을 때 또 특히 이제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틀니를 끼거나 그랬을 때 많이 보이는 증상이긴 한데요. 한번 설명들 드려보겠습니다. 자, 구강건조증의 원인, 이거는 이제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이제 우리가 잘 알고 계시는 당뇨병, 당뇨병 같은 경우에 어, 구강건조증이 주로 기본적인 원래 증상이죠. 그리고 이제 구강, 그 구강건조증이 발생하셨던 분들이 또 당뇨가 있다고 해서 다 구강건조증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 증상에 따라 나타나는데 주로 당뇨병 있는 분들 많이 그렇고, 그 다음에 타석이라 그래서 어, 이게 우리가 이제 침, 침샘이 있는데 침샘에서 우리 구강 내로 나오는 침 도뇨관을 막는 거, 우리 신장 결석을 아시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 침샘에도 이렇게 그 타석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경우, 그리고 우리 감기약을 복용했을 경우, 보통 우리 항히스타민제 이런 종류들 먹으면 어, 감기약 먹었더니 입이 바짝바짝 마른다 뭐 이렇게 표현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감기약 같은 거 드실 때 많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이제 노화로 인한 틀니 착용이나 질환들, 또 특히 이제 치매라든지 요즘은 파킨슨 약물 같은 거 드시는 분들 계시죠.
결국은 이 틀니를 끼시는 분들이 주로 구강에 건조하기 때문에 침이 잘 돌아야 틀니가 잇몸에 이렇게 안착이 되어졌을 때 윤활유 역할처럼 이렇게 해서 다치질 않는데, 건조하다 보니까 어 바로 닿아서 이렇게 껍질이 까지고 통증이 오게 되는 그러한 원인들이 이제 구강건조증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물 중에서 대표적인 건 아까 살펴드렸지만 감기약이라든지 어 치매나 이런 약들, 그리고 이제 약물 복용하는 것 중에서 우리 항우울제, 항히스타민제 이런 종류들, 그 다음에 이제 또 요즘 이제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뭐 나이를 불문하고 많이 늘었는데, 방사선 치료할 때, 방사선 치료라는 건 뭔지 아시죠? 우리 항암 치료죠. 항암 치료할 때에 특히 구강건조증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침샘의 감염, 우리 이렇게 붓는 그 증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침샘관에 타석증이 있을 때 이렇게 많이 생기고요. 어, 지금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그 방사선 치료할 때 굉장히 주의할 점들이 있으신데요. 방사선 치료 들어간다는 것은 벌써 항암 치료가 들어갔고, 그 항암 치료하는 과정에서는 또 치과 치료를 이렇게 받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 또 방사선 치료를 받다 보면 치아들이 침샘 분비가 약해지고, 그리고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식사도 제대로 안 되고 이러기 때문에 또 어떤 분들은 구토를 많이 하고 이런 증상들 때문에 치아가 많이 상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본래 우리가 방사선 치료를 들어가거나 항암 치료를 들어가기 전에 미리 이제 치과 진료는 전체적으로 꼼꼼히 어 진료를 받고 치료할 거는 치료하고 미리 대비할 거는 대비하고 들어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리고도 방사선 치료를 받으시면서는 지속적으로 치과 관리를 잘 받으셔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조치를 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관련돼 있어서 특별히 어 주위에 암 치료 환자들, 특별히 이제 방사선 치료라든지 이런 걸 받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어 이렇게 잘 권해 주셔서 어 치아 관리가 잘 될 수 있도록 가까운 치과에서 지속적으로 관리를 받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어 굉장히 좋겠습니다. 자, 구강건조증의 증상으로는요, 어, 저작이 힘들어지고 미각의 저하로 식욕이 줄어들어서 영양 상태가 나빠진다. 단순히 구강건조증 자체 입이 마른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음식을 씹을 때에 우리가 음식을 저작하는 치아의 기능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리고 이 음식을 골고루 이렇게 어, 섞어서 어, 잘 넘길 수 있고 또 골고루 잘 씹어서 소화효소가 잘 나와서 음식이 흡수가 잘 되게 하기 위한 것은 거기에는 결국은 침샘, 침의 역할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결국은 건조하게 되면 저작이 힘들어지고 그리고 결국은 이 미각 기능, 미각 세포들이 어, 저하가 되기 때문에 식욕이 줄어들어서 영양 상태가 극도로 나빠지는 그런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을 하고요. 또 구강 내 마찰로 인해서 점막염, 궤양 등이 발생하고 치주 질환이 심해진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결국은 이렇게 침이 건조하게 되면, 예, 건조하게 되면 결국은 이게 잇몸, 잇, 잇, 저기 그 볼이라, 볼살이라든지 그다음 모든 것에 이제 마찰들이 굉장히 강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홀게 됩니다. 그래서 구강 내, 점막 내 어, 염증이 발생하고 또 궤양들이 발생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고요. 그래서 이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항상 이제 물을 많이 마시기는 하는 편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물이 이제 복용이 적기 때문에 이렇게 방송을 할 때도 이렇게 입안이 건조하잖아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이제 말을 많이 하게 되면 결국 입안에 여러 가지 지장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치주질환은 심해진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구강 내에는 한 뭐 칠백여 가지 균들이 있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 균들이 결국은 이렇게 우리가 세정 기능이라든지 제대로 이런 기능이 안 되게 되면 많이 과하게 자라게 되고요. 그렇게 되어지면 그게 결국은 잇몸에 어, 염증을 생기게 하고 피가, 피가 나게 하고 그래서 치주염이 되는 그런 치은염에서 치주염으로 넘어가는 심해지는 그러한 결론이 생기게 되고요. 그러면서 결국은 문제가 생겨지는 게 어, 구강건조증의 기본적인 증상입니다. 그리고 침의 청소작용 저하로 백태가 끼거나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결국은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테스트를 간단하게 해보셔도 됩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다가 아니면 그냥 계시다가 그래 물을 한 모금 이렇게 마시고 그럼 마시기 전하고 후하고 이렇게 구강 내에 우리가 이제 치아 어, 혀가 움직이는 거라든지 입술에 부드러운 거라 여러 가지 비교해 보시면 차이가 많이 날 건데요. 그게 지속적으로 유지가 된다고 봤을 때 굉장히 이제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우리가 입안에 청소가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 구강 내 음식 찌꺼기들이 많이 남아있게 되는 그러한 결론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 혀에는 백태가 많이 끼어서 결국은 냄새가 나고 거기는 곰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자라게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균형이 깨지게 돼 있고요. 충치가 발생하고 치주 질환이 더 심해진다. 어, 이렇게 이제 아까도 이제 살펴드렸듯이 그런 방법으로 문제가 생겨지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그러면 그 치료를 하거나 예방을 하는 데는 과연 이제 어떤 게 있을 수 있냐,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요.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치료가, 치료라는 거는 벌써 이제 문제가 왔을 때 이야기 드리니까 그 전에 미리 미리 이제 조금씩이든지 조치를 해주면 결국은 좋고요. 치료를 할 때는 결국은 가습기라든지 어, 인공타액 같은 거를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우리 그 안과에서도 눈, 눈샘 막히거나 눈물이 제대로 안 나올 경우에는 인공 누액을 쓰잖아요. 그와 같이 인공 타액도 있, 있고요. 그 다음에 타액 분비를 어, 자극하는 음식 섭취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요즘은 이제 당이라든지 이렇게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어, 설탕이 주로 좀 없는 그런 무설탕 껌이라든지, 그 다음에 조금 신음식, 뭐 우리가 보통 생각만 해도 이렇게 하는 우리 과일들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드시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 과일들 충분히 드시고 야채도 어, 충분히 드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카페인이나 알코올 섭취는 보통 피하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게 좋겠습니다. 음, 여러분들 그 제가 방금 전에 제가 여기 물병을 보여드렸죠. 저는 기본적으로 요게 이제 이, 이 리터인데요. 음, 이 리터 물을 하루에 이렇게 적당량씩 이렇게 나누어서 기본을 마시고요. 아침 저녁 또 갈 때 물을 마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 삼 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편입니다. 제가 이제 물을 많이 이렇게 충분히 마시고 나서 어, 굉장히 이렇게 좋아진 부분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물을 충분하게 마신 게 이제 몇 년 지났는데요. 어, 굉장히 어떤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어, 보통 이렇게 한번 생각을 이렇게 해보시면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가 있는 수독증이라 해서 문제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은 그만큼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잘 없고요. 그리고 물 자체를 오히려 너무 안 먹어서 물 하루 종일 있어도 나는 물 한 컵 안 마셔요, 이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음식으로나 과일 같은 거 이런 걸로 해서 섭취를 하는 경우가 있지만 그 경우에는 굉장히 우리 전체적으로는 물이 많이 부족한 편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계절별로 또 운동을 하시거나 이럴 때는 물을 충분하게 어, 섭취를 해 주실 수 있으면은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물병을 요즘은 이제 상용화 하시면 좋겠고요. 음, 요즘 보틀들이 잘 나오니까 찬물, 뜨거운 물 이렇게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히 여름이라도 찬물 뭐 이렇게는 잘 안 하는 편이고요. 이렇게 그 물병에 그냥 담아서 미지근한 물 이렇게 이제 마시는 편입니다. 여러분들 어, 물 하나 잘 마셔도 건강하게 이렇게 관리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 물 잘 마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강건조증도 당연히 예방하고 치료도 되는 그런 결론이 있으실 겁니다. 어, 침샘 기능이 약간 있다면 침분비 촉진제도 사용하기도 하고요. 현저히 낮아졌을 경우에는 어, 대학병원에 가시면 구강내과가 있습니다. 어, 심할 경우에는 병원에 가셔서 검사받고 어, 치료를 받으시는 게 굉장히 어, 중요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풀어보셨죠? 자, 깜짝 퀴즈 한번 풀어보시죠. 자, 오늘도 같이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원주에도 비가 오는 모양입니다. 영순 누님, 어, 감사합니다. 우리 장필규 소장님, 인공타액도 사용하는군요. 예, 맞습니다. 어, 선생님, 뭐, 인공누액 같은 거 많이 쓰시죠? 에, 타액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신하순 누님 고맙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용진 대표님 감사합니다. 아주 가끔 입안이 좀 마르는 느낌이 있을 때가 있긴 하지만 저렇게까지 입안이 건조하면 정말 불편할 것 같다. 항우울제를 사, 오 년 먹긴 했지만 제 경우에 용량이나 약제가 가벼웠는지 구강건조 느끼지 못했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이제 나이, 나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영향이 있죠. 구강건조증이 많이 생길 수 있는, 어, 나이가 많은 분들은 약을 안 먹어도 구강건조증이 생기지만 굉장히 이제 심하게 생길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 전영대 목사님 고맙습니다. 형님, 어, 구강건조증 처음 알았다. 예, 예. 구강건조증 심하고요. 우리 형님 다음 주부터 이제 치료를 받으시는데, 어, 다음 달부터, 어, 구강건조증에 대해서 제가 미리, 어, 치료하시기 전에 관리도 해드리고 지속적으로 관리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최윤주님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자, 퀴즈 풀어보셨죠? 여러분도 오늘 보셨으니까 잘 아실 겁니다. 구강건조증의 원인, 당뇨병, 노화, 약물 복용이나 여러 가지 침샘 감염이나, 어, 침샘과 타석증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침샘 기능이 많이 떨어져도 괜찮아. 그냥 물 많이 마시고 병원 가지 마. 안 되겠죠? 네. 삼 번 구강건조증의 증상은 식욕도 떨어지고 백태가 생깁니다. 네. 침샘 기능이 많이 떨어져도 괜찮아. 그냥 물 많이 마시고 병원 가지 마. 이렇게 했는데 안 되겠죠? 여러분들 이제 답은 아시죠? 그죠? 일, 삼 번 그렇죠. 네, 오반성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같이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제 그 요거 끝나면 저희 치아로 전하는 사랑, 저희 페이스북 타임라인에 그리고 미보치과 유튜브에 이렇게 동영상이 업로드 되게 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다른 분들께 이렇게 동영상을 좀 이렇게 보내주셔서 짧은 영상이니까요, 굉장한 도움이 되실 겁니다. 특별히 주위에 계시는 어르신들 어, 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고, 어, 이것도 다음에 올 오프라인이 있으면 실질적인 실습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을 통해서 구강 내, 구강 내 침샘들이라든지 우리 임파들 이런 주위를 자극해줘서 구강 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그 운동요법 이런 것들도 이제 제가 한번 이렇게 해드리고 싶은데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음 기대하시고 또 이 영상들을 많이 이렇게 좀 날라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이제 저희 미보치과 유튜브 채널이 한 명, 두 명 이제 늘어서 이제는 오백 명은 넘었습니다. 이제 천 명이 넘으면 자연스럽게 미보치과 유튜브 채널의 생방송도 진행하고 또 다양한 프로그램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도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도 좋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아침 시간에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아침은 이렇게 비가 제법 오고 있습니다. 어, 아침 시간 따뜻한 어, 차 한잔 하시고 좋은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들만 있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